맞아. 카메 이거 뭐야? 1층에 그 지하 가는 그 거기 길에서 했었나?
1층에 지하가는
에어컨 틀자.
에어컨 틀자.
이거 뭐야? 카메라가 눕혀져 있는데?
어? 그 코난 목소리인데? <laughs> 아니면은 그거나 해볼까? 그 요즘 또 트위치를 강타 중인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 <laughs> 리그 오브 레전드? 아, 그거는 내내 유행했고요. 아니 그 있잖아요. 그 만디님? 그거 만디님 그거. 아 맞아, 스트리머 목소리 맞추기. 어, 그래 그거 그래 만디님 맞추기 있잖아. 그 만디님 맞추기. 젠장 또 만디야. 또 만디 형이야. 아니 근데 저 스트리머 진짜, 아니 나 목소리 듣고 아예 몰라. 목소리만 듣고 맞출 줄을 몰라서. 왜냐면 나 막 그렇게 스트리머 많이 보진 않아. 난 보는 사람만 보잖아. 내가 보는 사람은 님들이 다 알잖아. <laughs> 악어님 늪지대 쪽이나 왁구님 왁타버스 쪽 보거나 해봤자 스텔라이브? 그냥 이쪽이라 완전 이쪽이라. 근데 진짜 놀라운 사실은 스텔라이브 목소리 듣고 구분 못할 수도 있다는 거임. 아니 노래만 들어가지고 <laughs> 노래 목소리랑은 다르시잖아. 노래 목소리랑은 다르시잖아. 그래서 이게 좀 두렵다 이거죠. 그건 말이 안 돼 임마. 아니 안 보는데 어떡하라고. 아 씨발 노래할 때만 간다고. 아니 그 카테고리 가라오케일 때만 간다고 임마. 만디님만 맞추면 된다고? 아 만디님은 그냥 맞추죠. 저거 도방이 상주인데 항시 상주인데 그냥 이거죠. 트위치 스트리머 목소리 듣고 맞추기. 모두가 아는 트위치 닉네임으로 적어주세요. 일단 리뷰부터 볼까요? <laughs> 만디님이시요? <laughs> 만디님. 오케이. 일단 라이트하게 10개로 맛만 볼까요? 일단 난이도 맛만 볼게. 난이도 잠깐 이어폰 끼겠습니다. 예, 저 이어폰 끼겠습니다. 만디님이네. 아, 아직 시작 안 했고요. <laughs> 사플 하겠습니다. 방해하지 마시고요. 자, 갑니다.
진행이 되고요. 장소는 수원 어딘가 합격자에게만 말해주고
아! 이거 이제 다주님이죠.
진행이 되고요. 장소는 수원 어딘가 합격자.
뭔 시은 니은 시읒이야 임마. 쇼니쇼님 아니야 이분. 아 나 진짜 트위치 끌어. 어? 만디님 아니야? <laughs>
아니 한 마리 먹으면 배고프다고 장난하시나?
아유 잠깐만, 이 그분인데? 그 누구지? 턱 낀 사람. <laughs> 아시아. 아시아. 무슨 훈장인데? 아 명예훈장이다. 아 맞아 맞아. 산악회 봐서 알죠 이제. 아 근데 이분 재밌던데? 이분 악어의 놀이터에서 그거 뭐냐 무슨 뭐 전기 그 얻었잖아. <laughs> 턱 근데 진짜 길다? 그런 말 하지 마시고요. 거울 보러 와세요.
않을까. 다음은 내가 쇼츠에서 벌칙하다가 안경 부러졌는데 그때 꼈던
안경 부러졌는데님. 유명하지, 이분.
않을까? 않을까?
양띵님 제가 알죠.
다음은 내가 쇼츠에서 벌칙하다가 안경 부러졌는데 그때 꼈.
악어님이 이제 뭐라 해야 될까, 롤모델, 사업 파트너.
볼 수는 있는데 뭔가 좀 거시기 할 것 같기도 하고.
거시기?
볼 수는 있는데 뭔가 좀 거시기 할 것 같기도 하고. 볼 수는 있는데 뭔가 좀 거시기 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잠깐. 자, 초성 힌트 타임 하겠습니다. 초성 힌트 주세요. 비음 디읒이요? 아, 만디님. 아, 만디님이셔? 아, 만디님. 아, 만디님.
볼 수는 있는데 뭔가 좀.
아, 만디 완니님. 아, 만디 완니. 아쉽네요.
그렇네. 이거 누가 나무밭 만들었어? 짙은 참나무는 4개 모여있어야 나무.
아, 이분 그분이네. 아, 이분은 근데 모르면 안 되죠. 그, 악어 방송 보는 사람으로서 모르면 안 되죠. 두 분 실친이었나? 아마 그럴 텐데.
주말에 한번 부모님 계실 때 먹어볼까?
아, 그분이잖아. 아니, 저 잘 알지 않아요?
근데 오늘은 뭐.
갑니다. 갑니다님이잖아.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왜 노래 넣어놓은 거야? 이건 좀 변별력이 없지 않나? 밥 먹고 트위치 한 번 하냐고요? 저기요. 유튜브 봤어요. <laughs> 아, 트위치는 생각보다 내가 안 해.
뇌정지 왔네. 잠깐 뇌정지 왔어요. 아, 노상방뇨역 때문에 잠깐 뇌정지 왔는데 어쨌든
나! 이거 러너님이다. 아, 아닌가? 울프님이셔? 아, 러너님 같은데? 울프님이셔?
뇌정지 왔네.
아, 그래? 나 왜 헷갈렸지? 아, 근데 러너님 목소리도 이래요, 진짜로. 아, 왜냐면은 내가 최근에 그 러너님, 악어님 유튜브에, <laughs> 아, 씨발, 또 악어야? <laughs> 어, 또 형이야? 아니, 악어님 유튜브에 러너님이 꽤 많이 나왔거든? 아, 한 톤 낮으셔? 아, 그래. 아, 쉽네. 아, 잠깐만, 저 50개로 가겠습니다. 50개로 가서 speedrun 하겠습니다. Speedrun.
뭐 스타가 끝나면 투기장을 또 하다가 갈 수도 있고,
투기장? 누구지? 투기장이면? 투기장이면 하스스톤인가? 아닌가? 투기장은 하스스톤이 아닌가? 누구지? 서렌더님인가? 정수씨인가? 누구지? <laughs> 하스 하는 사람이 누구 있지? 강현씨는 아니잖아. 강현씨 목소리가 아닌데 이거는? C9이시라고? C9 하스 하는 사람이 누구 있지? <laughs> 아, 나 하스 방송은 아예 몰라. 아, 잠깐만. 저 그냥 하스스톤 전용으로 가겠습니다. 조광현님 치면은 반은 맞힌 걸로 해주세요. 아, 플러리님!
뭐 스타가 끝나면 투기장을 또 하다가 갈 수도 있고요.
플러리님 알지.
아니면 뭐 철수 형이랑 다른 게임을 더 할 수도 있고.
계속 웃고 있고 저는 이거 빨리 찾으려고 대한항공에 이제 전화해가지고 제가.
대한항공님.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누구지? 옥냥이님이라고?
어? 근데 발성이 옥냥이님 느낌이긴 해. 옥냥이님 그 피해거짓 하는 것도 봤거든, 유튜브로.
계속 웃고 있고 저는 이거 빨리 찾으려고 대한항공에 이제 전화해가지고 제가 계속 웃고 있고 저는 이거 빨리 찾으려고 대한항공에 이제 전화해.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아, 맞네, 맞네. 이것도 이제 제가 맞춘 걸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이 시청자랑 스트리머는 또 한 몸이니까 제가 맞춘 걸로 할게요. 잉?
유일한 플래그십 스토어이자 체험형 전시가 가능한 티팩토리에 오신 걸
이거 그 비호감님이시잖아. 아, 씨발, 잠깐만, 이름이 기억이 안 나. <laughs> 플레임!
유일한 플래그십 스토어이자 체험형 전시가 가능한 티팩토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렸죠?
아, 너무 중독이요. 너무 좋아서. 너무 중독이 됐다.
아, 윤이시잖아.
아, 너무 중독이요. 너무 좋아서. 너무 중독이 됐다.
배 먹어 배.
<laughs> 아, 겨울배님 또 나오셨네.
했을 텐데 지금 이거 라이브 했으니까 뭐 그런 소리 정도는 들어가겠네.
뭐야, 이 꿀보이스 누구야?
했을 텐데 지금 이거 라이브 했으니까 뭐
아니, 내가 한 번이라도 방송 보면 알긴 하거든요? 나 기억력은 좀 있어서.
했을 텐데 지금 이거 라이브 했으니까
내가 모르는 사람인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처음 듣는 목소리인데? 님들 알아요?
그런 소리 정도는 들어가겠네.
아, 만디님이셔? <laughs>
했을 텐데
잠깐만. 아, 그럼 이거 추리로 갑시다. 잠깐만.
했을 텐데 지금 이거 라이브 했으니까 뭐 그런 소리 정도는 들어가겠네.
했을 텐데? 라이브 했으니까 뭐? 그런 소리 정도는 들어가겠네. 라이브가 뭘까? 노래 부르셨다는 걸까? 아, 모르겠다.
했을 텐데 지금
아, 뚜띠, 아, 뭐야, 뚜띠님이야?
이거 라이브 했으니까 뭐.
와, 진짜 몰랐다, 이거는. 아, 잠깐만. 아, 이거 이어폰 껴서 그래요. 아, 이거 이어폰 껴서 틀렸네. 예, 스피커로 들었을 때는 맞췄는데. <laughs> 아, 이거 이어폰 껴가지고 틀렸네. 이것도 또 한 개 플러스.
너도 할 수 있다. 코스프레 나도 이제 간단하게 할 수 있다. 자, 여기 홍조도 이렇게 넣어주고.
코스프레? 홍조도 넣어주고.
마즈 피플 인간들 지구인들.
김돈님인가? <laughs> 아, 맞네, 맞네.
너도 할 수 있다.
아, 씨야,
딱 세
아니, 나 마즈피플 듣고 알았어. 아, 마즈피플. <laughs> 저 메탈슬러그.
판만 할 예정이고 다음 주 멤버는 바로 잘려고요.
다음 주 멤버는 바로 잘려고요.
딱 세 판만 할 예정이고 다음 주 멤버는 바로 잘려고요.
이거 아까 나왔던 건가? 다음 주 멤버는 바로 잘려고요. 다음 주 멤버를 왜 짜실까? 뭐 하시는 걸까? 롤? 발로란트? 스타크래프트? 오버워치?
딱 세 판만 할 예정이고 다음 주 멤버는 바로 잘려고요.
세 판. 세 판만 하시는데 다음 주 멤버를 <laughs> 왜 짜실까? <laughs> 뭐지? 누구지?
답이 나올 수도 있지. 세 판만 할 예정이고, 내전? 인챈트, 네클린님인가?
딱 세 판만.
와, 되잖아! 야, 추리로 되잖아, 이거, 임마! 어?
다음 주 멤버는 바로 잘려고요.
추리로 된다니까, 이거요.
이게 투니버스 포함이라 갖고.
아, 이분, 그분이잖아. 이아프노 틀린, <laughs> 이아프노 틀린님이잖아. <laughs>
이게 투니버스 포함이라 갖고.
원래 원판 2.5, 2.5 끼고 했는데 어제 5 끼고 했잖아.
원판 2.5, 2.5를 끼고 있는데 어제 5를 끼고 하셨으면 운동하시는 분인데 원판이 그렇게 무겁진 않은 걸로 봐서 약간 좀, 그냥 운동 안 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
원래 원판 2.5, 2.5 끼고 했는데 어제 5 끼고 했잖아.
약간 목이 나가 계시는데? 그러면 약간 좀 목소리 막 쓰는 스타일인 것 같거든? 김민교님이요? 그분 트위치 계셔? <laughs> 그분 아프리카 아니야? <laughs> 트위치셔? 동시송출이라고? 트위치 오셨다고?
원래 원판
도현씨라고? 도현씨인 것 같아. 아, 맞네, 맞네.
원래 원판 2.5.
아, 맞네, 맞네. 악어 유튜브에서 봤어요. <laughs> 기승전 악어. 아, 악어 유튜브에서 롤 같이 하는 거 봤어요. 예. 또 같은 팀인 적도 있잖아. 맞죠?
이쪽으로 시선이 바뀌고 아르카나가 이쪽을 보면서
아르카나가 이쪽을 보면서, 아르카나면은 그 로스트아크인데?
이쪽으로 시선이 바뀌고 아르카나가 이쪽을 보면서
어? 아니, 그분인가? 그 이총님인가?
이쪽으로 시선이 바뀌고
Good good.
볼 수는 있는데 뭔가 좀 거시기 할 것 같기도 하고.
거시기님?
근데 그거 확실히
잠깐만, 아까 거시기님 뭐였지? <laughs> 아, 잠깐, 기억력 좆됐다.
볼 수는 있는데 뭔가 좀 거시기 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거 확실히
아까 거시기님 누구였지? 와, 이거 기억이 안 나네? 만디님? <laughs> 아, 씨, 아까 이렇게 틀렸는데. 아, 나 개열 받네, 그냥. 아.
뭔가 좀 거시기 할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소풍님이 되게
나는 좀 확실히 막
약간 이런 허스키한 느낌이구나.
그렇게 나온 거 아니고서.
아, 오케이, 기억하겠습니다. 리마인드 했고요.
<laughs> 무슨 금피여 이거. 롤라 버니 이거 뭐야 이거 빵디 이거 뭔데 이거 대놓고 응? 이거 다쿠 아니냐?
응?
<laughs> 아 이거는 근데 솔직히
근피 빵디기님.
<laughs> 무슨 금피여 이거.
이히히.
롤라 버니 이거 뭐야 이거 빵디 이거 뭔데 이거 대놓고 응?
롤라 버니. 소인쇼님이라고? 근가? 약간 허스키인데?
<laughs> 무슨 금피여 이거. 롤라 버니.
그런 거 같아. 카피하겠습니다.
무슨 금피여 이거.
<laughs>
롤라 버니 이거 뭐야 이거 빵디 이거 뭔데 이거 대놓고.
뭐야 이거?
이거 봤어요. 얘가 좀 더 진하고 얘가 좀 더 뭔가 나 섹시, 나 hot girl.
뭐예요? <laughs> 뭐예요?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이 누구세요? 약간 이런 워딩이면은 여캠분인 것 같은데? 아, 물론 그러니까 목소리가 여잔데, 그러니까 완전 그 여캠 전문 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내가 아는 근데 여캠이 없는데? 아, 수련님이에요? 아, 오케이. 카피하겠습니다. 와.
이거 봤어요. 얘가 좀 더 진하고 얘가 좀 더 뭔가 나 섹시, 나 hot girl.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으셈.
있었지? 나 칠링 많이 필요하긴 한데 이제 600에서 700만 큐브에
아, 그 대머리님. 아, 대머리님 아닌데? 아, 노돌리님.
있었지? 나.
자, 이거 뭐야? 1층에 그 지하 가는 그 거기 길에서 했었나?
아, 대머리도 정답이야?
에어컨 틀자.
진짜예요?
이거 뭐야? 카메라가 눕혀져 있는데? 맞아. 이거 뭐야? 1층에 그 지하 가는 그 거기 길에서 했었나?
1층에 지하가는
에어컨 틀자.
에어컨 틀자.
이거 뭐야? 카메라가 눕혀져 있는데?
어? 그 코난 목소리인데? <laughs> 아, 그 코난님 맞는 것 같은데? 아, 맞네, 맞네.
맞아. 이거 뭐야? 1층에 그 지하 가는 그 거기 길에서 했었나?
이렇게 추가가 되는구나. 생겨나는구나. 이렇게 추가가 되는구나.
마크에이지 5 보십시오, 여러분.
생겨나는구나.
재밌습니다. 지금 6회차 유튜브에 올라와 있거든요. 6회차 보세요. 재밌습니다.
와! 이거 맞아? 잠깐만, 이건 좀 충격인데?
얌얌님인가?
와! 이거 맞아? 잠깐만, 이건 좀 충격인데?
충경님이라고? 대상현? 따윤이님이야? 따윤님 이거 아니지 않아? 팀장님이라고? 따윤이님 맞다고? 아닌데? 내가 기억하는 그 푸른 눈의 백령 따윤이님은 이 목소리가 아닌데? 따윤님 아닌 것 같은데? 아, 몰라. 얌얌 한번 쳐보자. 근데 얌얌님, 근데 잠깐만. 내가 얌얌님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얌얌님 목소리를 몰라. 잠깐만, 이거 누구지 그러면? <laughs> 아, 진짜 따윤님인가? 캡틴잭님이라고? 얌얌 찍을 바엔 따윤이라고? 아, 그래? 만디님?
와!
아, 캡잭님이네.
이거 맞아? 잠깐만, 이건 좀 충격인데?
아씨, 아쉽네. 나 완전 만디님인 줄 알았는데.
딱 하고 쿵 딱 탕 다다다닥 하면서 딱 하고 쿵 딱 탕 다다다닥 하면서 막 싹싹싹싹싹.
이거 아크샤님이잖아. <laughs> 아, 이거 아펠리오스네.
그건 못 참거든. 분수쇼거든.
그거는 화염포 궁극기를 여러 명이 맞은 걸 분수쇼라고 표현한 겁니다.
Good.
유미 캐리 이렇게 된단 말이야.
유미 캐리 이거 일병 정상길.
근데 원딜이 한타를 한다. 딸깍딸깍딸깍
아, 이게 왜 일병 정상길 맞잖아.
유미 캐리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원딜이 한타를 한다. 딸깍딸깍딸깍 띠띠띠띠 딱딱딱딱딱 띠띠띠 딱딱딱.
아, 제작자님 고쳐주세요. 잉? 아직 훈련병이라고? 아니, 일병이래요. 일병 맞지 않아요?
15기도 뭐 할 수 있다던데 맞나? 도감에서 이게 맨 처음 스토리야?
이게 맨 처음 스토리야.
15기도 뭐 할 수 있다던데 맞나? 도감에서 이게 맨 처음 스토리야?
도감에서 맨 처음 스토리야? 키읔 리을 티귿이 누구예요? 아, 레트님? 아, 레트님이에요?
15기도 뭐 할 수 있다던데 맞나? 도감에서 이게 맨 처음 스토리야?
레트님 원래 이랬어? 약간 좀 더 발음 좋은 느낌 아니었나? 아, 그래? 약간 이분도 그런 느낌인가? 약간 나처럼 그 배고프면은 발음 꼬이는 <laughs> 아, 저 배고프면 발음 꼬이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인가? 아니, 레트님 발음 좋지 않아, 원래?
아이고 진짜 고맙습니다.
맞지 않아? 맞죠? 어, 맞지.
아이고 진짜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버그인가 이거 뭐지? 왜 진행이 안 되냐? 아, 있다! 아, 버그인가 이거 뭐지?
Good, good. 아, 근데 확실히 캐릭터, 이게 그게 있다. 이 듣자마자 아는 거는 확실히 캐릭터성이 있는 사람들이야. 그쵸? 목소리에 특색이 있네.
어둠에도 물들어라! 나와라. 푸른 눈이여.
이게 따이님님이지! 아, 나 진짜 이 사람들, 어?
어둠에도 물들어라! 나와라. 푸른 눈이여.
아. <laughs> 이거 그 룩사님 그 영도 모음집에도 나오시잖아.
137일 금연 이렇게 써놨죠. 정말 금연할 사람은 거들떠도 안 볼 거기 때문에 안 써놓는데 정말 피고 싶은 거야. 정말 하루하루 지옥 같은 거야. 아, 오늘도 하루 지났다. 잘했다. 나야 잘했다.
이거 그 배도라지에 나오시는 분인데. 아니 근데 금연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내가 봤을 때 그 침착맨님 금연 100, 이제 137 그렇게 써놨던 그거 이야기하는 것 같거든? 그럼 풍월님 맞는 것 같아.
137일 금연 이렇게 써놨죠. 정말 금연할 사람은 거들떠도 안 볼 거기 때문에 안 써놓는데.
여러분 추리로 가셔야 돼요. 추리로. 추리로. 아, 씨발 나 목소리로 안 맞추는 것 같은데. 아, 나 멘트로 맞추는 것 같은데. 씨발.
하단 공격. B는 뭐야? B는 없어? B는 막기인가? Shift Z X C가 가드라고요?
Shift ZXC.
죄송한데 Shift 버튼이 뭐예요 여기서? 패드 다 쓰고 있는데 왼쪽 트리거 버튼?
왼쪽 트리거 버튼?
트리거 버튼이 뭐지 이거? 하단 공격. B는 뭐야?
하단 공격?
B는 없어? B는 막기인가?
B는 없어?
Shift Z X C가 가드라고요? 죄송한데 Shift 버튼이 뭐예요 여기서?
아, 근데 진짜, 이거 진짜 모르겠다. <laughs> 만대님.
패드 다 하단 공격.
아, 이게 얌얌님이구나.
B는 뭐야? B는 없어? B는 막기인가?
아, 기억하겠습니다.
Shift Z X C가 가드라고요? 죄송한데 Shift 버튼이 뭐예요 여기서?
아, 이게 얌얌님이야? 아, 나 목소리 이제 알았어. 어? 아닌데? 악어 유튜브에서 들었는데. <laughs> 아, 왜 기억이 안 났지?
패드.
어?
니들 채팅 열심히 쳐라. 돈에 열심히 하고 안 그러면 가난하게 살게 된다.
네. 돈에 열심히. 가난하게 살게 된다님.
니들 채팅 열심히 쳐라.
채팅 열심히 쳐라.
돈에 열심히 하고 안 그러면 가난하게 살게 된다.
돈에 열심히 하고 가난하게 살게 된다. 차돌짬뽕님인가? 아, 잠깐만, 이 사람 차돌짬뽕이 아니고 누구야? 철면수심의 차돌짬뽕. 아, 그래, 철면수심. 맞다.
니들 채팅 열심히 쳐라.
최근에 그거 하셨잖아. 그 침착맨님 그 불침번으로 통닭천사님이랑 나와가지고 철밥통 하셨잖아. 저 다 봅니다.
좀 무상으로 우리가 광고해준 게 있거든. 배너 달아주고 그 팀 여기도 다 좀 무상으로 우리가 광고해준 게 있거든.
배너 달아주고. 아, 이게 러너님이다. 아, 이게 러너님이구나. 근데 울프님이랑 진짜 비슷하잖아, 약간 톤이?
야, 이거 좀 오랜만이라 이런 점프 될런지 모르겠는데? 아씨 무섭네.
나 이 사람 아는데?
야, 이거 좀 오랜만이라 이런 점프 될런지 모르겠는데? 아씨 무섭네.
아, 이거 내 친구가 많이 보던 그 사람인데?
야, 이거 좀 오랜만이라 이런 점프 될런지 모르겠는데? 아씨 무섭네.
그 게임 잘하시는 분이잖아. 약간 좀 똑똑해가지고.
야, 이거 좀 오랜만이라 이런 점프 될런지
약간 그 모자 쓴 사람이었는데? 아씨, 누구지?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김찬호 씨는 아닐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예, 아닙니다.
모르겠는데? 아씨 무섭네.
<laughs>
야, 이거 좀 오랜만이라 이런 점프 될런지 모르겠는데?
김진우님 기억하겠습니다.
아씨 무섭네 이거. 여기가 좀 무서운데?
김진우님 기억하겠습니다. 와! 야, 여기서 님들이 알려준 거 빼도 30개 이상인데? 개잘 맞췄다 아닙니까? 아니, 개잘 맞췄는데? 아, 30개는 괜찮아요. 40개 넘으면은 트위치 그만 보는 게 맞는데 여러분들이 알려준 거 빼면은 해봤자 30개일 거야. 트위치 열심히 봐야겠다. 좀 더 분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은 켜실 거죠? 아니요, 아니요. 저 이제 트위치 좀 열심히 봐야 돼가지고, 방종하겠습니다. <laughs>